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조기유학재단 캠브리지 네트워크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소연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한국 학생에 관해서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캠브리지는 미국 교육의 도시 보스톤에 본사가 있는 미국 조기유학 전문 재단입니다. 미국 내 삼백 개 이상의 사립, 공립, 중고등학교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그 학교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각 나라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 나라의 학생들이 자신에게 맞는 학교에 지원을 하고 졸업할 때까지 새로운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생활, 학업, 문화 등 다양한 방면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님께는 캠브리지가 미국 학교를 대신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캠브리지 지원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지원서를 검토를 하고 필요한 서류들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인터뷰를 어레인지를 하고 인터뷰 후에 결과가 나오는 레터를 보내드립니다. 합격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홈스테이인 경우에는 호스트와 학생 매칭을 하는 프로세스가 진행하게 됩니다. 출국 전에는 한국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고 미국에 도착해서는 미국 팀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미국에 가게 된 이후에는 담당자가 지정이 되어서 학생과 담당자가 직접 소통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미국 학교에서 지낼 수 있도록 대부분의 것을 저희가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학생들이 미국에 도착하게 되면 담당자들을 지정하게 되는데요. 필요하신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저희 담당자에게 직접 문의를 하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노하우로 필요한 부분이라든지 국제학생들이 어려운 부분은 온라인으로 트레이닝을 제공하거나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 기숙사에서 지내든 홈스에서 지내든 각 학생에게는 러닝 코치라는 담당자가 지정이 됩니다. 러닝 코치는 학생들의 학업 성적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체크를 하고 잘하는 점, 보완해야 될 점 등을 학부모님께 레포트로 발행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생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매달 호스트 가족을 체크하는 담당자가 있습니다. 매달 학생이 잘 지내는지에 대한 레포트를 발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 담당자가 한 학기에 한 번 호스트를 방문을 해서 학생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학부모님께 레포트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보딩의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과 얘기를 하는데요. 필요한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 학부모님, 컨퍼런스 콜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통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홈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상황을 파악을 하고요. 심각한 경우에는 지역 담당자가 방문을 해서 호스트 부모님, 학생, 지역 담당자 이렇게 삼자 대면을 하면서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만약에 해결책을 찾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새로운 호스트를 매칭하게 됩니다. 한국 담당자의 경우에는 미국 문화와 한국 문화를 다 이해하기 때문에 양쪽 입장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캠브리지 홈스테이는 사천 가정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한 학생당 최소 두 가정 이상의 선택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본사에서는 호스트 가족들이 학생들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뉴스레터, 트레이닝, 오피스 아워 등으로 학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정의 경우에는 떡국을 만들어 먹는다라는 것을 호스트 가족에게 미리 안내를 하고요. 온라인에서 함께 만드는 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또는 구정 선물을 각 호스트 가정에 보내서 학생을 좀 더 이해하고 서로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호스트 관련해서는 세 가지 팀이 있습니다. 호스트를 모집하는 팀, 관리하는 팀, 호스트 매칭 후 호스트와 소통하는 팀이 있는데요. 호스트를 모집하는 팀 같은 경우에는 호스트 지원자를 인터뷰를 직접 하고 지원서를 작성한 다음에는 호스트 가정에 있는 십팔 세 이상의 구성원에 대한 신원조회를 시작합니다. 신원에 대한 부분, 범죄에 대한 부분, 지난 고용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합니다. 그 이후에는 가정을 방문해서 학생들에게 안전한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합니다. 국제학생과 호스트가 매칭이 되어서 진행을 하고 있더라도 호스트 가정의 자녀가 십칠 세에서 십팔 세가 되는 순간 저희 담당자는 십팔 세가 된 자녀에 대한 신원조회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매칭된 가정은 호스트 담당자가 정기적으로 방문을 해서 학생들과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호스트 정보는 나이, 성별, 직업, 집 사진, 화장실 사진, 호스트 가족의 취미생활, 애완견 유무 모든 정보를 최대한 많이 드림으로써 학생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학생이 선택을 했다고 해서 그 호스트와 매칭되는 것은 아니고요. 학생 정보를 그 호스트에게 전달을 하고 호스트 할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 매칭을 하게 됩니다. 매칭을 하게 되면 출국 전까지 미리 학생과 소통할 수 있도록 이메일이나 줌 미팅을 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출국 전에 미리 소통을 한 가족이기 때문에 적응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캠브리지 프로그램은 한 지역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삼십 개 주에 걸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각 지역에 있는 담당자들이 있는 전문적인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미국 학교에 다니면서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라든지 문의사항 있는 부분은 각 팀에서 전문가들에 의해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담당자뿐만 아니라 학교 담당자들이 정기적으로 학교에 방문을 하면서 학교가 안내해드린 프로그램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도 하고 학교들이 국제학생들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면으로 서포트를 하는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 학생만 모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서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한국 학생들을 위한 특별 장학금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위치나 프로그램에 따라서 비용도 정말 다양한데요. 학교 비용, 기숙사 숙식비 포함해서 이만 불대 후반부터 십만 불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꼭 비싸다고 좋은 학교는 아니고요. 학생에게 맞는 학교로 진학하시면 됩니다. 미국 학교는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해에 특별히 한국 학생을 많이 모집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특별 장학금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년 이 비용은 달라지고 학교도 달라지기 때문에 지원하실 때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캠브리지 자체에서도 홈스테이 프로그램에 지원하는 한국 학생들에게는 매년 사천 불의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캠브리지는 미국 조기유학 전문 재단으로 조기 유학생들, 즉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제공되어 왔었는데요. 학생들이 다른 문화로 인해 겪는 힘든 점을 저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을 정신적으로 서포트를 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할로윈과 같은 특별한 기간에는 할로윈 코스튬 대회라든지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각 분야의 전문가를 초대해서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문 댄서를 초대를 해서 댄스 수업을 한다든지 웹사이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준다든지 다양하게 학생들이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캠브리지 학생들을 위한 어플이 있는데요. 캠브리지에서 그동안 제공했던 레포트를 부모님께서 확인하실 수 있고 학생이 있는 지역의 행사라든지 온라인 이벤트에 대한 날짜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에이피를 많이 듣는다고 좋은 것은 아니고요. 학생들이 가고자 하는 대학이라든지 전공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캠브리지에서는 러닝 코치라는 담당자가 지정이 되는데요. 이 담당자에게 좀 더 자세하게 가고 싶어하는 전공이나 대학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러닝 코치가 그 길을 안내해주고 필요한 액티비티라든지 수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언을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대학 지원할 때 학생 resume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캠브리지에서는 다양한 온라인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회라든지 다양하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런 액티비티를 만들고 있고 액티비티를 통해서 resume에 좀 더 잘 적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관심사와 학업 수준에 따라 추천드릴 수 있는 보딩 스쿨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습니다. 다양한 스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공대나 의료업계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학교는 오레곤주에 있는 세인트 메리 스쿨과 펜실베니아주에 있는 퍼큐먼 스쿨입니다. 이 학교는 한국 학생들에게 추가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어서 이번 기회를 잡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 일 on campus boarding에서 지내고 주말 이틀 동안은 홈스테이에서 지내는 프로그램인 더 하비 스쿨도 추천드립니다. 뉴욕에 있기 때문에 직항을 타고 바로 갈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예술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제학생이 많은 오하이오주의 앤드류 오스본도 함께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국제학생들이 많아서 국제학생 프로그램이 정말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트리니티 컬리지 스쿨과 메인주에 있는 노스 야마스 아카데미 등 캠브리지는 정말 다양한 보딩 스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관심사와 학업 수준을 저에게 알려주시면 학생에게 맞는 학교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캠브리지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미국 조기 유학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edm 유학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